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Che bella cosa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열화 같은 소리. 벌써 앵콜. 빨리 앵콜하고 가라. 뭐 이런 말씀 아시죠? 네. 사랑했지 마야 하면서 고음을 딱 내는 게 테너. 그래서 이제 그 테너들이 분위기 주도를 탁 그 음악대학에서 해요. 바리톤은 뭐 하고 있을까요? 뭐 필요한 거 없니? 그래서 손수건 주는 남자. 베이스는 어디 갔어요? 베이스? 가만히 있습니다. 어? 왜? 그래. 베이스, 베이스. <laughs> 어떻게 보면 각자 음역대만의 처음에 하이든 트럼펫 협주곡 삼 악장 같은 경우는 빰빰빰빰빰빰빰빰빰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. 한없이 소중했던 사람이 있었으니 잊지 말고 기억해. 한 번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자, 기억해줘요. 감사합니다. 두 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